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이야, 우리 이거 언제 많이 들어봤던 말씀 아니에요? 암송 말씀 맞아요. 아, 이번 달 암송 말씀인데 암송 할 수 있죠? 예, 암송 말씀이기도 하고 우리가 작년에 어, 작년까지 기억을 할 수 있을까? 예, 작년에 우리가 많이 읽고 많이 생각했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건데요. 제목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하, 아하, 배우는 기쁨. 네, 배우는 거에 대해서 우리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배우는 거 기쁘죠? 예, 우리 그 배우는 기쁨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볼 때 먼저 우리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생각했던 거 한번 볼까요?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지난주에? 누구였죠? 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지난주에? 윌버포스, 예. 땅콩 박사, 어, 조직 핫, 예, 카버 박사님 대해서 우리 같이 생각했었습니다. 어, 이 사람 어떻게 했다고 그랬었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맞나요? 예, 이웃을 사랑해서 어떠한 것을 했었어요? 예, 예, 땅콩을 열심히 연구해서 잘 키울 수 있는 방법도 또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도 생각해서 그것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도 열심히 만들었다라고 우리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기뻐하셨다. 예, 기뻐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하자라고 했는데 좀 사랑하셨나요?
네.
어떻게 사랑했어요? 예, 사랑한다고 말을 했나요? 예, 아니면 사랑한다고 그 사람한테 가서 도와주거나 같이 이야기해주거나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을 했나요? 여러분들이 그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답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려면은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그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지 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건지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누굴까요? 이 사람은요? 하나님. 아, 네. 비슷했어요. 누굴까요?
예수님.
오, 맞았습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예수님이 지금 다 큰 것 같아요? 아직 어린 것 같아요?
다 큰 것 같아요.
어, 벌써 다 큰 것 같아요. 어, 아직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열두 살쯤 돼 보여요. 몇 살이요? 열두 살. 그럼 어린 거예요? 큰 거예요?
음, 그쵸? <laughs> 어린 예수님이 이, 자라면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오늘 한 가지 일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딘가를 열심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분들은 예수님의 부모님들이에요. 엄마랑 아빠랑 또 옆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같이 어딘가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고 있는지 아는 사람 없죠? 어, 없을 것 같아요. 목사님도 어디 가나 궁금했는데요. 말씀을 보니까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간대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의 사람들이 이렇게 이동하는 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도 명절 때 보면요, 사람들이 많이 움직여서 도로도 많이 막힌다 이야기하고 너무 사람들이 이동하는 게 많아서 복잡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그러, 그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움직여서 어, 복잡할 만큼 사람들이 큰 사람, 무리의 사람들이, 많은 수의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는 그러한 일들이 있는 때인데요. 이러한 시기가 언제냐면 이때는 유월절이라는 시기입니다. 유월절이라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주변에 교회들이 많지만 이때 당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 예루살렘에 와서 거기서 예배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곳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걸어가는 거예요. 그곳에 도착해서 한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그곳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칠 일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금 다시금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까 왔던 것만큼 많은 수의 사람들이 같이 그 길을 이동해서 돌아갑니다. 어? 근데 아까 그림이랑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다르죠? 뭐, 어떤 게 달라요? 가는 방향이 다르죠? 네, 가는 방향이 다릅니다. 이제 돌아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뭐가 다르다고요? 아까 누가 얘기했는데요. 예수님이 없어요. 그렇죠? 예수님 어디 있을까요? 저기 뒤에 숨어 있나? 아니면 저기 먼저 앞에 갔을까요? 사실 예수님의 부모님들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지금 예수님이 안 보이지만, 아기 예수가 안 보이지만 어딘가 있겠지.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어딘가 있겠지 생각하고 어디 있나 이렇게 그냥 그렇게 보고 가다가 하루가 지나서야 예수님이 없어졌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어, 예수님이 없어진 걸 알면은 사람, 부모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당황스럽죠. 어, 어디 갔지? 어디가 있는 거지? 하고 이리저리 찾기 시작합니다. 무리를 이곳저곳 또 가보고요. 사람들이 있는 이곳에 가서 예수님 봤어요? 예수 봤어요? 우리 아들 봤어요? 우리 애 봤나, 봤어요? 못 봤나요? 하고 계속해서 찾다 찾다 찾으면서 다시금 그들이 있었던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예수님을 찾았는데 쉽게 찾을 수 있었을까요?
보이나요? 안 보이죠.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예수님 어디가 있었냐면요, 성전에 들어가 계셨어요. 성전에 들어가 계셨는데 그 성전에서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도하고 있는 것 같죠? 어, 맞아요. 예수님이 같이 그 사람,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앞에 있는 사람들은요, 성경 박사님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는 사람들, 옆에 있는 선생님들 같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물어보면 예수님이 대답해 주시고 또 예수님도 같이 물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말씀이 알려주는 이야기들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고 배우고 있고 함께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 정말 대단하죠. 부모님은 벌써 떠나갔는데 열두 살 된 아이가 혼자 남아가지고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 성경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배우고 알아가고 있는 모습, 또 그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귀해 보이는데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은 너무 속상하죠. 어, 같이 와야 되는데 왜 너 여기 있냐 이러면서 깜짝 놀라면서 여기서 만나서 왜 여기 있냐, 우리 같이 와야 되는데 왜 거기 있냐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설명해요. 여기가 제가 있어야 되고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 당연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 배우는 것, 말씀을 알아가는 것을 열심히 한 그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 이야기들이 또 다르게 이어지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늘 마음 가운데 가지고 계시고 말씀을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고 말씀을 정말 잘 알고 있는 그 사람과도 잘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렇게 함께 잘 나눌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요, 목사님은요, 우리 사랑부에 있는 우리 학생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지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할 수 있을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 그렇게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시간들이 있어요. 언제 배우죠? 언제 말씀 배워요? 주일날, 맞아요. 주일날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도 배우고요. 공과를 하면서 함께 말씀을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야기도 듣고 하면서 배우고요. 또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도 배울 수 있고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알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라는 그 사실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알고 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다시 돌아가서 생활하게 되는데 그 돌아가서 생활하고 난 다음에 써져 있는 말씀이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그곳에 가서 지혜가 자라가고 키가 자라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하나님에게 사랑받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분명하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키가 자라가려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키가 잘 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키 작은 저에게 물어보시면 안 되고 키 큰 분들에게 물어봐야 되는데요. 목사님이 궁금해서 많이 물어봤는데 어, 밥도 잘 먹어야 된대요. 어, 잠도 잘 자야 된대요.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된대요. 키가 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해야 됩니다. 그쵸? 가만히 있는다고 키가 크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혜가 자라가려고 해도요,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는 것. 우리가 그 지혜가 자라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배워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 말씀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생활하고 살아갔을 때 그러한 지혜의 모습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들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말씀을 암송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였는데 우리 구월 지나 이제 구월이니까 앞에 팔월 달까지 벌써 올해만 여덟 절을 암송했어야 되는데 암송을 다 했나요? <clears throat> 매주 매주 까먹죠. 예. 그러니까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우리가 같이 약속하고 지켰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합시다. 주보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집에 가서 말씀을 따라 쓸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따라 써보기도 하고요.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고요. 우리가 그 말씀을 그냥 읽기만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눈으로 읽어가면서 그 말씀들을 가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에는 결심을 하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할게요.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되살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며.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증거가 확실하고 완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지혜롭게 만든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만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 말씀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가 생각하고 하는 일들, 그것들 우리가 해가야 됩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그렇게 아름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같이 이야기했었는데요. 예수님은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습니다. 네, 몇 글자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가까이해서 지혜 있게 살아갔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도 사랑받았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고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생각하고 결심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어린 예수님은 어떤 일이 있었다 그랬죠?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에서는요, 만, 먼 길을 갔는데 그곳에서 같이 부모님하고 돌아가지 않고 어디에 가 있었다고요? 맞아요. 성전에 가 있어요. 성전에서 자고 있었나요? 아니, 성전에서 그럼 축구하고 있었나요? 성전에 달리기 하고 있었어요? 뭐 하고 있었어요? 성전에서? 성전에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었죠. 말씀을 잘하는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배우기도 하고 같이 나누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알아가고 배워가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함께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알아갈 터인데요. 그것이 계속해서 우리를 더 지혜롭게 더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 그랬는데요. 예수님처럼 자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러면요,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말씀을 읽으면 돼요. 말씀을 생각하면 돼요. 말씀을 우리가 써보기도 하며 말씀 우리가 이번 주에 읽었던 이번 주에 들었던 말씀들을 매일매일 생각해보고 마음속에 새기는 것, 그것만 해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삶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그렇게 한번 정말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보 그냥 구겨서 버리지 마시고요. 집에 가서 말씀 한번 읽어보고 말씀 한번 써보고 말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예, 그렇게 함께 가는 우리 사랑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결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겠습니다. 아, 목사님 틀리게 썼는데 잘 읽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부 되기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